메달이 부족해요. 부족해가지고 에픽을 한번 먹어야 되는데. 와! 와우! 와우! 잉잉잉. 자, 오늘 신규 액세서리, 오늘이 아니네요. 하루 지난 24시간 점검이 끝난 오늘 신규 액세서리 한번 상자깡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도라가 나오는 날이고요. 오늘 일단 뭐 구성품 한번 보시죠. 자, 일단은 어나니 마스크 약간 해킹을 한 악셀이고요. 블레이즈 캣 노말리즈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블리츠 캣보다 좋을 걸 예상하고요. 아조트 소드, 원본이 벙슨이라 아마 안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케이드 데스트로서 프로, 이게 이제 색깔 버전인데 이것도 노말리즈입니다. 조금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어스 섀도우, 언럭키 용의 꼴입니다. 이렇게 오늘 구성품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좀 비싼 봉인 4590 매그넘 플래티넘, 이게 그 좀 무적 하이퍼 이런 게 있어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악셀이고, 그 다음에 아이크 모리아 상위 호환인데 별로 안 좋고, 세이크리드 소드, 그 뭐였죠? 그 소드 시리즈 금버전, 그리고 조디악 완드, 뭐 블리즈 캣. 그래서 뭐 딱히 뭐 비싼 게 있다면은 이제 이 블레이즈 캣이랑 이 4590 플래티넘 매그넘이 조금 비쌀 것 같네요. 그럼 자, 오늘 뭘 해야 되냐? 아, 간다 합니다. 아이크 모리안도 비싸요? 오호. 블레이즈 캣 무조건 뽑아야 돼요. 이 아케이드 프로는 안 떠도 되거든요. 근데 이 블레이즈 캣이 떠야 됩니다. 안 뜨면 좀 문제 생겨요. 오늘의 메인 악세이기 때문에. 자, 갑시다. 자, 오늘 뭐 점검도 이제 끝났겠다. 지금 약간 확률 살짝 잘못 만져가지고 이제 막 봉이 막 두 개씩 뜨면 안 되나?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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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치기. 아, 250개 써서 못 먹은 적 있긴 합니다. 거의 먹긴 하는데 정말 이제 나쁜 짓을 많이 하면은 안 뜨나 보네요. 펀치? 오! <laughs> 아, 이러면 오늘 끝났네. 아, 11개 만에 블레이즈 캐시 떠버렸네요. 이야, 거의 뭐, 나머지 뭐 이제 뭐 어떻게 뜨나? 이게 지금의 점검이 끝나니까 확률이 좋네. 갑시다. 우리 개데미에 그래도 아케이드 프로? 그래도 이런 걸로 장난치진 않았어. 우리 개데미의 메이플처럼. 자, 펀치 펀치 발차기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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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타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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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아, 까비.
자, 이제 아케이드 프로까지 있고요. 정말 대박을 노리면 이제 블레이즈 캣. 아, 저거 뜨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나머지. 로보틱스 디바이스. 이거는 이제 봉인으로 한 50만원 정도 하는데, 아, 저거 정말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라스에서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저거 가격대에 비해 좀 성능이 좋아. 와, 잠깐만. 오늘 진짜 잘 되는 날인데? 일단, 자, 아케이드 데스트로스 프로까지. 자, 노말리 다 먹었네요. 이러면은 뭐, 끝이죠? <laughs> 50개 써서. 뭐, 나머지는 이제 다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하니까, 예. 천천히 한번 맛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뭐 떴는데? 아, 어나니 마스크. 이거는 이제 50개짜리 마일리지 절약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겟앰은 절대로 마일리지 절대 김장 못하게 해놓습니다. 아조트 소드가 왜 이렇게 잘 떠 오늘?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잘 떠? 지금 지르러 간다고요? 안 돼! 지르지 마! 겟앰프드의 <laughs> 속셈이야! 나 잘 뜨게 해놓고 너희 지금 망하게 하려는 <laughs> 고도의 작전이야! 근데 잘 뜨긴 해. 자. <laughs> 아니, 저 화성기자. <laughs> 차마 닉네임은 못 읽어드리겠네요. 어떻게 저런 닉네임을. <laughs> 아, 네, 만약에 이제, 아, 이게 지금 잘 뜨면 안 좋은 게, 지금 봉사 게이지 다 썼잖아요. 이 봉사 게이지. 이거 다 쓰면 안 되는 게, 이제 다음 판도라가 아마 에픽일 거란 말이죠. 다음 아니면 다다음 판도라가. 그래서 그때 이제 봉사 게이지 써야 되는데, 지금 다 썼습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예? 그때는 진짜 봉사 게이지를 무조건 냅둬야 되는 게, 진짜 메달이 부족해요. 부족해가지고, 에픽을 한번 먹어야 되는데, 와! 와우! 와우! <laughs> 이야! 4590 플래티넘 매그넘까지. 이거 준에픽 개꿀잼이거든요. 아, 오늘 대박이네, 대박. 이야, 미쳤다, 미쳤다. 아, 설마 여기서, 에? 블레이즈 캣 막 나오는 거 아니야? 봉인? 와, 에픽 판도라 때문에. 이야, 오늘 대박이네. 24시간 오픈 행사 좋은데, 여기? 아직 마일리지 남았다. 버그.
돈 넣고 돈 먹기. 야, 졸라 많이 나왔어. 아주 빵빵하구만. <laughs> 좋아요, 좋아요. 와, 못 떴다! 와우! 야, 이 정도로 노말리지 잘 뜨는 거는, 그 역대급 갱신 가겠는데요? 여기서 하나 더 먹으면 <laughs> 갱신할 것 같은데? 야, 두 개 먹었거든, 노말리지? 아니, 비싼 거? 아, 더 뜨겠어? 야, 봉사기지 너무 잘 뜨는데, 지금 오늘? 에, 오! 피어스 섀도우까지. 이건 마일리지 150개짜리입니다. 예. 150개인가 200개짜리. 야. 스포츠의 리듬 체조. 저 풀렸나 보네. 꿈 먹는 베개 등등. 좋습니다. 리듬 체조 좀 비싸. 저건 뿌린 지 얼마 안 됐잖아. 모노셀로스 별로 안 좋고요. 야, 오늘은 상자깡 달달한데? <laughs> 아, 오늘 상자깡 좀 역대급 아닌가? 예? 너무 너무 잘 뜨네요. 안아줘요, 로봇. 근데 이 정도면은, 아주 좋아요. 자, 캐디백. 오늘 그렇게 막 맛이 좋은 상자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마지막 갑시다. 예, 마지막 끝났고요. 이렇게 되면 250장 깠으니까 마일리지가 한 830개에서 한 730개 정도 있지 않을까. 따단딴. 아, 많이 안 떴네요, 마일리지가. 이 정도는 원래 떠야 되지 않나? 650개. 자, 이제 여기서 뭐 하냐? 자, 메달샵을 가신 다음에 무조건 사야 되는 로케티어 DX를 사주시면은 나머지 전부 다 마일리지로 까면 됩니다. 이야, 오늘 대박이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 마일리지 까고, 예, 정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00번 연속 상자를 깠고요. 그럼 이제 정산하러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뭐가 떴는지 안 봤는데, 자, 갑니다. 따단딴. 와우! 450 매그넘이 하나 더. 와우! 나이스! 바로 보이네요. 그 다음에, 자, 아케이드 프로 하나 원래 있었던 거고, 나머지 비싼 게, 레비아타나 몇백 할 것 같고, 안 하네. 루미너스피어 별로 안 비싸고, 자, 비싼 게, 체조. 예, 30만원? 없네요. 아, 그래도 뭐, 역대급이네요, 찍어서. 이 정도로 잘 뜬 적이 있긴 했었는데, 세 번, 세 개? 뜬 건 처음 보네, 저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대박 났네요. 그럼 바로 리뷰 때 보시죠.